안녕하세요. 이스라엘의 방한 거부하자 이방카도 방한을 취소하고 체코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하며 중동 정책도 변화하고 있죠. 이 시점에 북한의 변화에 무엇이 필요한가를 말해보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북한 조선중앙통신에서 초대형 방사포 실험을 성공했다고 내보냈네요. 방사포는 포탄을 한꺼번에 많이 낮게 쏘는 거라 남한 측에 어디를 쑥대밭 낼 수 있다고 이런 경고성 메시지라고 언론에서는 분명 해석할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은 의미 없다입니다. 이미 핵보유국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한국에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투자자 입장에서 경협주를 바라봐야 하는 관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북한은 개방하려는 것인가? 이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번 방송에 일본이 서둘러 한국과 수출 규제의 싸움을 시작하고 줄기차게 주장하는 것이 국가 간의 약속입니다. 약속을 지켜라, 이 말이거든요. 왜 이 시점에라고 말을 했는데 이것은 트럼프의 태도 때문입니다. 옆에서 지내보니 이게 안 돼, 뇌 구조가 달라, 이거예요. 트럼프는 기존 동맹국의 개념보다 실리적인 면을 좋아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 살아온 행동을 보고 판단하는 게 맞겠죠. 부동산으로 돈 벌었습니다. 이런 쪽으로 머리 굴려온 사람이에요. 이 사람 입장에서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뻔한 거예요. 자기가 하는 방식대로 사는 것이 미국이 돈 버는 것, 이게 퍼스트 아메리카고 애국입니다. 일본, 한국이 모두 같게 보이는 거예요. 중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정치와는 접근법이 다르죠. 여기서 세상이 달라지는 것이 보여야 됩니다. 트럼프가 대선에 졌다고 해서 키운 싹이 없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금리 인하처럼 방향성이거든요. 일본은 북한의 개방에 대해 많은 고민이 있을 겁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바라고 한국이 바라고. 일본은 솔직히 바라지 않죠. 서로 교류되면 태평양 진출을 막고 있어 지원을 받고 있던 관계가 애매해집니다. 일본 정부와 미국 정부는 서로 완전히 끈끈이 관계예요. 허나 개방이 되면 같이 묻어가야 되죠. 세상 일은 좋고 나쁜 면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지 일방적인 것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헌데 트럼프에게 낯선 향기가 느껴집니다. 낯선 향기가 뭘까요? 김정은이 어떤 향수 쓰나 그 냄새일까요? 앞서 얘기한 돈입니다. 몇십 년 동안 정치와 이데올로기에 묶여있던 것을 풀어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계를 움직이는 것이 총칼의 전쟁보다 돈을 앞세운 금융, 경제가 전면에 나서게 되면서 변화의 물결이 오는 것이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이벤트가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한국과 이스라엘은 에프티에이, 자유무역협정을 최종 타결한다고 발표하는 거죠. 각 나라마다 에프티에이를 체결해가는 것이 뭐 어때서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스라엘과 어떤 일이 있었냐를 보면 삼 차 중동전쟁 이전에 국경 문제로 인해 서안지구 골란고원에서 생산되는 제품이 문제가 되었는데, 왜 문제가 되었냐면 여기에 주권을 인정해 달라는 내용이 포함되거든요. 중동 문제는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닙니다. 어디 한 군데 손을 들어줄 수가 없어요. 첨예한 문제이기 때문에 국가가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죠. 두 지역은 종교와 관련된 땅으로 성경을 부정하는 문제도 걸려있어요. 한국은 석유, 무슬림 이런 문제로 인해 관여를 하지 않거나 이스라엘의 표지 선, 편에 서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한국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방문한 적이 없어요. 요즘 나타난 현상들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번 십팔 년 십일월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문재인 대통령이 양자회담 요청으로 체코에 방문했죠. 그때 밀로스 제만 체코 대통령이 자리에 없었어요. 부재 중이었죠. 이상하죠. 국빈 방문에 대통령이 부재 중이고 편지로 만나지 못해 안타까우며 한반도 긴장 완화에 기여하겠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갔을까요? 이스라엘을 국빈으로 방문했습니다. 또 이스라엘 총리는 한국을 방문하려 했죠. 주한 이스라엘 대사가 대통령의 한국 국빈 방문을 요청했는데 문재인 정부가 이스라엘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거절한 것입니다. 문제 확산은 미국 대통령의 딸인 이방카 백악관 선임고문이 방한을 취소하는 걸로 나타났어요. 이상하지 않나요? 트럼프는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인정하고 선포했어요. 중동 정책이 완전 뒤바뀐 것이죠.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라고. 당연 팔레스타인이나 아랍 세계에서는 완전 반발하죠. 영국과 프랑스도 지지 않겠다, 지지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대통령의 방한을 거절하자 이방카도 방한을 취소한 거죠. 뒤늦게 십구 년 칠월에 이스라엘 루벤 리블린 대통령이 방한을 했습니다. 두 나라가 전쟁의 폐허를 딛고 발전시켰으면 라고 공통점을 얘기하다가 적으로부터 위협을 미친다고 생각하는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을 만한 미사일을 가지고 국민들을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맺었거든요. 이스라엘이 운영하고 있는 아이언돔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라파엘사와 항공우주산업에서 개발한 전천후 이동식 방공 시스템이죠. 사에서 칠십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발사되어 단거리 로켓이나 포탄을 차단하고 파괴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거죠. 이 말로 맺었는데 한국은 이스라엘이 아이티 분야의 협력을 통해 서로 교주, 교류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다른 내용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최근 민주, 미국 민주당 의원들의 출입을 출입금지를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스라엘 정부는 원하는 조치를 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해요. 말하다 보니까 이제 길어집니다. 각설하고 잠시 구한말을 떠올려 볼게요. 한국이 삼십오 년간의 일제강점기를 보낸 것이 누구 책임입니까? 개방을 하지 않고 자기 권력을 지키려고 꽁꽁 걸어 잠궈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북한이 개방을 하려고 이스라엘이 자유무역협정을 통해 한국과 교류를 시작했고 트럼프, 이방카가 북한의 김정은과 악수를 하고 북한의 땅을 밟았습니다. 트럼프의 딸 이방카는 결혼 전에 정통 유대교로 개종을 했죠. 사위인 쿠슈너는 유대인이에요. 뉴욕 옵저버의 발행인이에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동산 개발회사의 대표입니다. 대선을 진두지휘했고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죠. 그 밖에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여기서 일하던 사람들을 트럼프는 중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이 북한에 투자를 할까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걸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이언돔의 운영체계를 한국에서 운영하길 바랄까요? 아니면 북한에 유대자금이 들어가길 바랄까요? 미중 무역전쟁이 벌어지고 중동정책이 변하고 대북정책에 변화가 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든 안 쏘든 로켓맨이 아니고 친구예요. 사업가의 눈으로 바라보면 북한은 상당히 매력적이죠. 짐 로저스가 전 재산을 북한에 투자한다고 하는데 이분도 유대인이에요. 중국은 유대 자본이 북한에 들어가는 거 절대 반대입니다. 그래서 트럼프와 회담 전에 반드시 만나죠. 당근을 주겠죠. 허나 북한은 김일성과 김정일 시대와는 다릅니다.
김정은은 팔십사 년생 삼 세대 정치인. 한국의 기업들도 삼, 사 세대 경영이 시작되면서 많이 달라지고 있죠. 엘지그룹을 보면 구광모 회장을 보면 아실 겁니다. 엘지그룹이 혁신, 개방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북한의 유대자본이 들어가는 것이 가능한가? 단순히 트럼프가 북한의 대선에 써먹을 카드다, 아니면 노벨 평화상 받으려고 써먹을 카드다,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볼 때 세상 물정 잘 모르시는 분 많아요. 사람 일 모르니 그럴 수도 또는 안 그럴 수도 있겠죠. 일본이 수출 규제를 통해 한국과 보생 문제를 마무리 짓고 싶은 마음에 여기와 연관이 있다고 하니까 소설 쓰고 있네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지금 소설 쓰고 있는 거 맞습니다. 보고 싶어 하는 것만 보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해시키고 싶지 않습니다. 정치와 이념은 던져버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중국이나 북한 입장에서 바라보면 세계가 금융으로 인해 몸살을 앓는 것을 보면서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가고 그래서 국가 부도의 위험을 겪었기 때문에 조심하려는 거 잘 알죠. 그래서 외환보유고 늘리고 재정 확대시키는 것에 상당히 조심스럽죠. 하지만 북한이 핵만 포기하면 개방이 된다는 단순한 생각은 어림없습니다. 유대자본이 투입돼야 됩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남북 경협주를 바라보는 눈이 그렇습니다. 윗꼬리, 즉 기대감은 작아졌는데 기대 저항선은 아직 버텨요. 이슈가 벌어지면 거봐, 내가 그럴 거라 했잖아, 그래서 조심하라니까 하는 말 크게 의미 없습니다. 거래는 원래 투트랙이 기본이에요. 아래쪽에 선 그어놓고 현대엘리베이터, 현대건설, 현대로템 이런 우량한 종목들이 기다리면 기다리는 단가 오면 매수하세요. 평양에 아파트 한 채 사셨다고 생각하면 돼요. 적은 돈으로 재미 보려고 뭐 일신석재, 아난티, 일성건설 일 건드리시는 분들 그런 성향을 갖고 계시는 대로 해야죠. 오래전부터 이십 년 이월에 기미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이제 카페나 주변에 얘기를 했죠. 두고 봐야죠. 북한이 미사일을 쏘고 주변에서 경협으로 손해를 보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안타까움에 정세를 얘기해 봤습니다. 이스라엘과 자유무역협정, 그리고 유대인 이방카가 김정은과 악수를 하고 이런 세상의 변화의 흐름 속에서 어떻게 더 확대가 될지 나비 효과를 생각하시거나 또는 한국이 바라는 반도국으로서 활발한 교류가 되는데 도움이 되셨거나 또는 다른 영감이 생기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